우리의 행복한 결혼 생활을 위해서 세 가지 약속은 꼭 지키겠습니다. 첫째로 거짓말하지 않기 두 번째로 김정영 말에 귀 기울이기 그리고 마지막으로 무엇이든 있으니가 김정이 되기 이제 한 가정의 가장으로서 아내에게 인정받는 남편이자 자녀들에게 존경받는 아버지가 되겠습니다. 앞으로도 쭉 평생 잘 부탁드립니다. 사랑해. 나에겐 당신은 영원한 웃음 버튼이에요. 평생 나를 위해 웃어주세요. 나도 서운한 일이 생겨도 당신이 썰렁한 개그를 해도 언제나 당신을 향해 웃을게요. 우리에게 따뜻한 오늘과 빛나는 내일이 함께 하길 바래요. 마지막으로 평생 해도 모자라고 오직 당신에게만 하고 싶은 말 사랑. 엄마 아빠가 많이 사랑하고 축하해. 라디오 행복해. 잘 살아, 성공하고 어선도 선, 알콩달게 행복하게 잘 살아. 그래 엄마 축하한다. 딸 사이 사랑해. 2년만 행복하게 싸우지 말고 잘 살자. 그래.